그런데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애기 혈소판이 조금 낮게 나왔어요. 한 9만 정도 지금 확인이 되고 있어요. 9만 정도 지금 확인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은 어떤 뭐 항체 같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태반을 건너서 애기한테 전달이 돼서 애기 혈소판이 낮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다만 이런 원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확인을 좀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이제 소아과에서 또 애기한테 추가적인 어떤 피검사들을 시행을 하실 것 같아요. 혹시나 산모님이 다른 또 궁금하거나 불편한 건 없어요? 고생 많았습니다. 편히 쉬세요.
괜찮을 거야. 9만인데 뭐. 괜찮을 거야. 올라오겠지.